안녕하세요. 용궁불사입니다. 오늘은 꿈 해몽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우리가 이제 꿈을 꾸면 여러 사람이 등장하는 경우도 있는데, 남자가 나오는 꿈이 여러 가지 주는 의미가 있거든요. 남자가 나오는 꿈은 꿈의 해석과 의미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 성별에 따라서 의미가 있다는 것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가 어떤 남자의 꿈을 꿀 때는 많은 것이 본인의 어떤 자신을 표현한다, 본인 자신을 대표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여자가 남자를 꿈꿀 때는 어떤 그 이상과 포부에 대한 그런 갈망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의 경우에 등장하는 남자를 어떻게 보면 본인의 분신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객관적인 관점에서 본인의 어떤 언행을 재고해야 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답니다. 하지만 여자가 이런 꿈을 꿨을 때는 사랑과 관련된 꿈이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떤 그 남자에 대한 이상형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꿈꾼 여성의 어떤 그 연애에 대한 욕구가 남자를 꿈에 나타나게 이렇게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꿈에 남자가 나온다고 해서 그 사람하고 사랑에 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신이 싫어하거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관계가 서먹서먹한 남자들이 꿈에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무조건 그 남자를 좋아하라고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꿈에 그 사람이 어떤 강한 감정과 그런 어떤 잠재의식을 보여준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꿈에 남자가 나오는 의미에 대해서 첫 번째로 내가 꿈을 꿨는데 어떤 아는 남자가 내 꿈에 나타나는 꿈을 꿨다 할 때는 어떻게 해석을 하시면 되냐 그러면, 이 또한 내 지인이었다면 관계에 따라서 조금 의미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사업상의 어떤 아는 지인이라 하신다 그러시면 직업에 대해서 열정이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고요. 또 다른 경우에 또 관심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의식이 없다고 하더라도 내 어떤 잠재의식을 통해서 꿈으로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는 거고요. 또 사귀는 남자가 나올 경우에는 그 자체만으로도 본인의 어떤 연애 상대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꿈에 이제 이름도 모르는 남자의 어떤 그런 꿈을 꿀 때가 있어요. 이럴 때는 우리 꾼 사람의 어떤 사랑에 대한 욕망이 이 모르는 남자로 인해서 그렇게 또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꿈속에서 밝은 인상을 받고 있거나 아니면 내가 행복을 느낀다면 어떤 본인의 사랑에 대한 이상이라든가 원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 만약에 꿈에서 내가 좀 이렇게 우울함을 느끼셨다고 한다 그러시면 지금 현실 속에서 내가 조금 불만족스럽구나, 아니면 내가 어떤 연애를 하고 싶어도 두려움이 있다는 그런 어떤 본인의 심리 상태를 꿈으로 보여줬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어떤 남자와 내가 현재 썸 타는 꿈을 꿨다 이럴 때는 꿈에서는 좋겠지만 현실에서는 우리 꿈꾼 분이 어떤 그 외로움을 나타낸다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사람들하고 생활하면서 조금 이렇게 관계가 소원해졌다고 한다면 되도록이면 내가 좀 연애를 하고 싶다, 그런 심리 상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꿈속에서 모르는 남자였다면 감정이 또 좀 이렇게 우울하다는 그런 의미로도 좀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반대로 꿈속에서 내가 좀 이렇게 좋아하는 남자가 나온다 그러시면 현실에서 그 사람을 좀 이렇게 만나고 싶어하는 어떤 본인의 욕망의 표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런 꿈을 꿀 때가 있어요. 유명인이 꿈속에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연예인이나 유명인사라면 이거는 내가 좀 이렇게 동경의 의미도 담고 있기는 하고요. 또 한 가지로는 내가 주변 사람들의 어떤 관심을 받고 싶다든가 아니면 그런 그 유명인과 같은 연예인과 같은 비슷한 사람을 만나보고 싶은 그런 욕망이 있음을 표현하는, 의미하는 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다섯 번째로는 남자친구가 꿈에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남자친구가 나오면 내가 보고 싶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요. 또 꿈에서 남자친구와 가까울수록 내가 누군가에 대한 그리움이 굉장히 강하다. 현재 그 꿈꾼 사람의 그런 심리 상태를 표현해 줄 수도 있고요. 또 만약에 어떤 남자친구와 조금 이렇게 소원해준다 그러면, 좀 사이가 서먹서먹하다 그러면 우리 꿈꾼 사람의 어떤 그 사람에 대한 그리움의 표시의 꿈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꿈을 꿀 때 이제 굉장히 그 남자를, 꿈속에 나오는 남자를 무서워하는 꿈을 꾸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는 우리 꿈꾼 사람이 어떤 이유에서건 본인의 어떤 잠재의식 속에 그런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여자보다도 남자가 꿈에 나왔기 때문에 남자에 대한 스트레스, 그리고 남자에 대한 어떤 무서움, 이런 게 굉장히 현실에서도 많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꿈을 꿨을 때 남자를 무서워하는 꿈을 꿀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첫사랑이 꿈에 나오는 꿈이 있어요. 이런 꿈을 꿨을 때는 문의사항이 첫사랑을 다시 만나는 꿈인가 이렇게 문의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 첫사랑을 꿈을 꿨을 때 해석을 보자 그러면 현재 본인 어떤 상황에 내가 좀 이렇게 불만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첫사랑을 만날 때 그 시절에 어떤 그런 좋았던 감정, 그런 걸 좀 이렇게 그리워하는 그런 꿈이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첫사랑의 어떤 그 남자가 나오는 경우에는 꿈에 본인의 꿈꾼 사람의 아버지를 나타내기도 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지금 현재 상황이 좋은지 나쁜지를 좀 이렇게 잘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남자친구가 꿈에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는 우리 꿈꾼 사람이 어떤 그 사람에 대한, 그 남자친구에 대한 미련이 있다든가 아니면 다시 만나고 싶은 어떤 마음의 상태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꿈을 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학창시절에 같은 반 어떤 남자친구가 꿈에 나타나는 꿈을 꾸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우리 꿈꾼 사람이 현재 어떤 인간관계 불만과 문제가 있는지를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친구를 꿈에서 자주 보게 된다 그러면 우리 꿈꾼 사람이 과거에 내가 어떤 그런 좋았던 그런 생각이라든가 감정이 좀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고요. 또 현실에서 마주하고 싶지 않은 어떤 문제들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꿈을 꿨을 때는 잘 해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남자가 꿈에 나타났을 때의 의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외에도 꿈을 꿨을 때 좀 이렇게 궁금한 게 있다 이러시면 미리미리 예약하시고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